안녕하세요. 이지장례 김팀장입니다. 제 방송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보편적 규모 장례의 특징과 주의사항 콘텐츠로 찾아뵀는데요. 혹시 놓치셨다면 우측 상단의 링크를 꼭 들어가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방송 콘텐츠 내용은 대규모 장례의 특징과 준비 방법을 말씀드린다고 했죠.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대규모 장례란 조문객 수가 삼백 인 이상인 장례식을 의미를 합니다. 보통 큰 상가를 대규모 장례라고 하는데요. 큰 상가는 조문객이 많은 경우와 또는 국장, 국민장, 그리고 사회장으로 치르는 경우를 의미를 하죠. 대규모 장례도 보편적 규모 장례 준비처럼 임종 후에 이송부터 음식 준비, 부고 알림 등 처음 준비 단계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럼 대규모 장례는 어떤 준비를 더 해야 하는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사회장은 국장, 국민장 다음으로 예우를 갖추어 거행하는 장례로서 정부에서 장례 절차와 방법에 대해 직접 진행하는 장례입니다. 사회장은 국장, 국민장과 같이 장례위원회를 구성을 하여 장례 절차와 방법, 그리고 장지 등을 결정해 거행하지만 장례의식은 고인의 유언 또는 유가족의 희망에 따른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리고 고인이 특정 종교의 신자일 경우에 그 종교의식을 영결식에 포함을 하여 거행하기도 합니다. 사실 가족장이나 대규모 장례나 장례 절차는 거의 비슷하다고 했죠. 차이가 있다면 큰 상가는 보통 영결식장을 대부분 이용을 하는 편입니다.
팀장님 질문이 있어요. 영결식이 뭔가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여기서 영결식은 마지막 발인날 고인을 모시어 종교의식을 하는 절차를 말을 하는데요. 영결식장은 장사 지내기 전에 죽은 사람을 영원히 떠나보낸다는 뜻으로 행하는 의식을 치르는 장소를 말을 합니다. 보통 대학병원이나 전문 장례식장에 영결식장이 대부분 있지만 조금 작은 장례식장은 보유를 하고 있지 않으니 꼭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한편 간혹 국장이나 회사 임원상이 발생을 했을 경우 발인날에 근무했던 직장 또는 자택으로 경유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규모 장례는 고인의 연역으로 시작을 하여 장례 기간을 사에서 오일장으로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만큼 추모의 시간을 더 갖고 싶어하는 유족의 마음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사에서 오일장으로 진행하면 음식 비용, 안치실 비용, 빈소 사용료 등 비용적인 부분은 당연히 플러스가 되기 마련입니다. 단 장사법 규정이 있는데요. 보통 빈소 사용료는 빈소 사용 시간이 열두 시간이 이상이어야 하루 사용료가 부과되오니 발인 시간과 사용하는 시간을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삼 일장이면 이 일 사용료가 정산이 되고 사 일장이면 삼 일 사용료가 부과가 되겠죠. 대규모 장례라고 해서 특별히 복잡한 건 없습니다. 너무 장례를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용하시는 상조회사 팀장이나 장례식장 직원과 상담을 하시면 충분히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잠시 후에는 한눈에 다시 보기로 대규모 장례의 특징과 준비 방법에 대해 다시 한번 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지장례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나날이 더 발전을 하여 지루하지 않은 김 팀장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장례 준비 방법에 대해 준비해 오겠습니다. 아마 메모장이 필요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장례튜브 이지장례 김팀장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